안녕하세요. 불면증 이것이 해결책. 네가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나는 달릴게. 사랑합니다 여러분. 국민행복치료사 장권동입니다. 웃으면 지독한 불면증이 사라지고 웃으면 불면증 치료가 가능해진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사람은 누구나 잠을 이루지 못하면 인상을 씁니다. 웃으면 행복 호르몬 도파민이 뽕뽕 분비되어 기분이 좋아지고, 웃으면 내인성 마약 성분인 엔돌핀, 엔케팔린, 다이놀핀이 분비되면서 부작용 없는 천연 마약 성분에 의하여 통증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웃음은 행복의 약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몸이 아플 때 웃어본 적이 있으십니까? 저녁에 술을 많이 먹고 또는 직장 스트레스로 인해 아침에 머리가 지끈지끈 아플 때 웃어본 적이 있으십니까? 한번 해보세요. 한 가지 주의할 점은 반복적으로 일정한 시간을 가지고 하여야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잠을 못 자는 분은 잠자기 전 5분에서 10분 정도 실컷 웃고 나면 억지로 웃어도 됩니다. 처음은 한 30초에서 한 1분 정도 생각하시고 연습하시면 되고요. 큰 소리로 웃기만 하세요. 잠자고 일어나면 몸이 한결 가벼워진 효과가 나타납니다. 머리가 맑아지고 두통이 감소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저도 직장 스트레스에서 잠을 못 자는 불면증으로 한 한 달 정도 고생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 행복을 위해서 이 경험을 제가 지금 알려드리고 있는 겁니다.